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저는 지금 차고지에 왔는데요. 왜 왔냐면은 아마 영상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강원도 춘천에 계신 젊은 구독자님이 오셨어요. 원래 사수분, 그러니까 삼촌분이랑 이제 실제로 하실 이제 부사시분이 이제 차를 샀는데 집게차, 정장에서 집게 크레인 차를 찾았는데 7단의 마이너스 붐을 찾으셨어요. 근데 이게 마침 17년식에 광림 2057 헬기탑의 탑시드 형태의 7톤 카고크레인 있어가지고 소개를 드렸고 바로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했겠죠. 한 다음에 영업용 남바까지 달려서 오늘 남바 장착을 했고요. 내일 오셔서 출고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샘트럭에서 또 어떤 차를 또 판매했는지 간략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고 있고요. 요거 말고 뭐 크레인 포함해서 암롤, 다양한 특장차 기본으로 하고 가장 기본이 되는 화물 기본으로 일반 카고 트럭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고요. 어떤 차를 판매됐는지 간략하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17년 6월 21일 등록됐고요. 주행거리는 58,257km 실주행거리입니다. 기존에 조경 쪽에서 자가용으로 쓰시다가 매각을 하셔가지고 상사에 입고된 다음에 들어온 지 한 한 달 반? 두 달 만에 이제 춘천 구독자님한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는 멀끔합니다. 흠잡을 거 없고 광림 2057 동일 장비 올라갔고 7톤 카고에 올라가기 때문에 검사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뭐 보조 윈치 다 장착되어 있고요. 예, 요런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행히 소모품 타이어 다 6개 모두 좋았고 압착기까지 모두 다 구변이 완료되었고 보시다시피 영업용 남바까지 장착해서 출고할 예정입니다. 내일 구독자님 오셔가지고 차를 출고될 예정이고요. 장비는 뭐 흠잡을 부분 없습니다. 문제없는 차를 갖고 와가지고 뭐 경정비 한 다음에 판매한 거기 때문에 특이사항 없고 윈치, 보조 윈치 다 장착되어 있고 버키까지 달려있다는 특징. 근데 검사받을 때 내려놔야겠죠? 아무래도 조경 쪽에 썼기 때문에 버키 또 같이 해서 입고된 차였습니다. 그래서 한샘에서 또 어떤 차를 또 판매했는지 영상을 좀 남기고 싶어서 촬영하고 있고요. 기존에 썼던 거기 때문에 뭐 프레임이나 다 깨끗합니다. 그래서 내일 한번 춘천 구독자님 오시면 한 번 더 출고하는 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